오늘 일단 선수들 굉장히 플레이적으로 잘해줬다고 생각했는데 밴 픽적으로 많이 모자랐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도 뭐 똑같이 좀 이길만 했던 것 같은데 좀 져서 되게 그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사실 그냥 상대가 더 value가 높아졌다고 생각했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value가 딸려가지고 게임이 좀 급할 수밖에 없고 주도권이 많이 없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밴 픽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일단은 1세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저희가 레드를 두 번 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좀 털고 갈 거를 털고 가면서 약간 좀 승리를 보고 싶었고 그 사이에 있어서 저희가 약간 좀 주도권을 좀 더 챙기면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고, 사실 주도 게임 내에서 좀 불편해진 부분은 사실 주도권이랑 제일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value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잘 못 챙겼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실 3세트 같은 경우에는 상대의 그 1pick을 어떤 거를 감당하냐였고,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상대하는데 주도권도 없고 value도 떨어져가지고 선수들이 슈퍼 플레이를 해줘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자체가 좀 안 좋은 부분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네, 밴 픽 구성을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그냥 저희가 되게 첫 세트도 그렇고 세 번째 세트도 그렇고 좀 밴 픽적인 실수를 해가지고, 근데 이런 거를 좀 항상 느끼는데 뭐 LCK 컵에서도 그렇고 사실 뭔가 결국 감독보다는 선수 그게 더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황이 좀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, 사실 뭐 1세트, 3세트 때 저희가 좀 뭐 유리했던 구간도 있어가지고 오늘 되게 좀 할만했다고 생각합니다. 뭐 결국 플레이는 선수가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맵 상황에서 볼 때 루시안 본대가 조금 바론 시야에 되게 치우쳐져 있고 빅토르가 미드 쪽에 있던 게 딱 보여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하자라고 했었는데, 네, 레넥톤 위치를 체크를 마지막에 놓쳐가지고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.